이거 우노라는 게임인데요. 숫자와 그 다음에 색깔만 알면 돼요. 여기 좀 하면서 설명해 줄게요. 자, 먼저 카드를 잘 섞습니다. 카드를 잘 섞고, 자, 6장씩 나눠줄게요. 아, 5장씩. 하나, 둘, 셋, 넷, 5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그리고 가운데 더미에서 카드를 하나 뽑겠습니다. 자, 이제 카드 설명하기 전에, 카드를 잠깐 설명할게요. 자, 이 플러스, 이 색깔의 이런 카드가 있을 거예요. 이런 특수 카드를 좀 설명해 주겠습니다. 특수 카드는 색깔을 내 마음대로 내면서 바꿀 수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 원하는 카드가 색깔이 있다면 빨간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파란색으로 바꿀 수 있는 카드고요. 다음 플러스 2라는 카드는 내 다음 사람에게 2장의 카드를 먹일 수 있는 카드입니다. 네, 먹일 수 있는 카드고, 그 다음에 이 카드는 내 카드가 많고 상대방 카드가 적다면 내 카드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런 카드고요. 그리고 이 플러스 4는 내가 다음 사람에게 4장의 카드를 먹이고 색깔도 내가 마음대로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원래 가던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게 하는 카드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다 들어가 있나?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금이 그려져 있는 카드는 이 내 다음 사람이 점프를 하는 겁니다. 다음 사람이 쉬고 그 다음 사람이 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만 알면 우리 친구들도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경기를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게임의 시작 순서는 나이가 가장 어린 사람이 하고요. 나이가 똑같다면 생일이 어린 사람이 먼저 시작을 합니다. 자, 자기가 낼 카드가 없다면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가야 됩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빼고 할게요. 네.
한 번에 몇 장씩 낼 수 있어요?
한 장 낼 수 있고요. 두 장이 남아서 마지막에 한 장을 낼 때는 우노라고 외치면서 내야 됩니다. 두 장이 남았을 때 두 장에서 한 장을 낼 때는 우노라고 외치면서 내야 되고요. 우노라고 외치지 않으면 카드를 한 장 먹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내면 됩니까?
네, 맞습니다. 파란 색깔로 같은 색깔을 냈고요. 다음. 없으면 먹으세요. 오, 먹었어요. 자, 선생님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에서 카드를 빨리 없애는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자, 바꾸겠습니다. 자, 빨간색 플러스 일단 두 장을 먹고 시작합니다. 두 장을 먹고
숫자는
이때는 색깔 같은 거하고 네, 색깔 같은 걸 내야 됩니다.
똑같은 거
네, 없으면 한 장을 먹습니다. 네. 우노, 오. <laughs> 네. 우노! 무슨 색깔로 바꿉니까? 4장 먹고 일단. 네. 하나, 둘, 셋.
노란색이요.
다 했는데, 다 이겨놨는데. 알았어요. 다시. 색깔 바꾸기. 초록색. 점프.
우노,
아. 끝. 자, 이렇게 됐을 때는 1등은 이 친구가 하는 거고요. 2등은 남은 장 수가 적은 사람이 이깁니다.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4장.
4장. 그러면은 2등. 아니면 이게 1대1로 마지막까지 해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